공주들 비상 요요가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못 살겠다 진짜. 아, 진짜 우리네들의 일상. 약속 하나 나왔거든요. 연말이고 하니까 또 안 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거 하나 갔다 와서 진짜 진짜 합니다. 진짜로. 모듬만 두 개?
모듬 두 개.
어. 뚜기랑.
저 새끼 언제도 기다렸네.
와. 그냥 이거 안 되겠다. 켈리 그냥 내가 1등 줘야겠다. 나만의 1등. 2025년 맥주 1등 켈리.
어, 연말 대상이야?
<laughs> 어. 아, 근데 2단 익는 속도로 미리 시키긴 해야 될 듯, 인정? 먹다 흐름 끊길 것 같아.
그러니까
뭐 시킬까?
뭐 있어?
근데 뭐 먹어봐야 시키지. <laughs> 아, 오케이.
먹고 시키자. 한 입 먹고.
하나하나 하나 먹고?
어. 그러면은 또 뭐, 근데 뭐 먹을지 미리 정해.
<laughs> 아니, 그거 뭐 먹을지 어떻게 지금 안 먹어봤는데 어떻게 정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음! 곱창. 맛있다. 김치말이국수.
와. 아유.
새해 첫 다이어트는 쉐이크베이비와 함께합니다. 쉐이크베이비는 이렇게 맛이 총 10가지예요. 그래서 맛도 다양한데 여기 보시면은 진짜 찐으로 요거는 제가 예전부터 내돈내산 해가지고 먹고 있던 것들이거든요. 근데 이 중에 이 딸기 맛이랑 요 콘시리얼 맛이 진짜 제 최애고 초코맛도 맛있어요. 여기 마시멜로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일단 아점으로는 요 딸기 맛을 먹어줄 건데 보면은 거의 다 먹었죠. 안 보이죠? 이건 원래 제가 먹던 거고 저는 사실 딸기 맛을 두 통으로 제가 이렇게 내돈내산 했을 정도로 즐겨 먹던 애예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딸기 맛 중에 그냥 쉐이크 원탑이라고 보시면 돼요. 딸기 맛 중에 제일 맛있고 이거를 제가 새 거로 보여드리고 싶어갖고 저는 이 통도 구매를 했었단 말이에요. 구매할 때. 그래서 여기 통에다가 원래는 이렇게 해먹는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되니까 보여드릴 때는 통에 타고 그 다음에 내용물이 좀 보일 수 있게 여기 유리에다가 옮겨서 보여드려요. 미쳤어. 진짜 쉐이크계의 혁명이야. 제가 여기 딸기 맛이랑 저 콘시리얼 맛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일단 우유를 250ml, 요 쉐이크베이비 통 기준으로는 이게 눈금선이 없어요. 그래서 요거 딱 반 정도 하면은 어? 눈금선 있네? 난 지금까지 눈금선 없는 줄 알았는데 여기 투명으로 눈금선이 있네. 어쨌든 반 정도 부어주면 되고
이렇게 3숟갈, 250에 3숟갈. 이렇게.
이게 엄청 잘 녹아가지고 그냥 몇 번만 딱 섞어주면 돼서 저는 이 통이 엄청 좋더라고. 그래서 저는 이 통 쉐이크 안 먹을 때도 그냥 출퇴근할 때 아메리카노 같은 것도 담아서 가고 그래요. 이렇게 하면은 그냥 완성. 끝이에요. 엄청 잘 섞여서 다 녹았죠? 응. 여기다가 한번 이렇게 보면은 이 보여요? 내용물들? 이렇게 완전 연한 딸기우유빛이 돈단 말이에요. 알갱이도 진짜 많이 들어있고 아니 진짜 미쳤어요. 그리고 이거 식이섬유도 엄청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갖고 진짜 저처럼 다이어트 하면서 화장실 잘 못 가시는 분들한테도 완전 완전 추천. 그리고 진짜 알갱이가 미쳤다니까. 이게 그냥 딸기 맛이 미쳤어요, 여러분. 이거 딸기 맛은 진짜 꼭 한번 먹어봐야 돼. 오늘 아점은 이걸로 때우려고요. 그리고 저는 항상 아시죠? 저는 점심 뭐 저녁 중에는 하나 택해서 먹거나 가볍게 샐러드 먹는 주간을 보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나온이네 집에서 간수를 하기로 해가지고 갑니다. 처음 가는 건데 그냥 나온이가 뭐 간단하게 요리한다고 해가지고 씨가 와 있어서 뛰어야 돼요. 이게 거기 아파트 바로 앞에 있는 편의점 맞죠? 네, 거길로 가주세요. 헐, 완전 요리왕이다, 요리왕.
곱하기. <laughs> 자,
<laughs> 아니, 내가 요즘에 집순이 공주 다 됐잖아.
언니 드셔보세요.
집에서 나가지를 않으니까.
언니 저기 언니 있는데 언니랑 같이 놓고 먹어줘야 되겠다.
그게 뭐야?
저기 현선 있잖아요.
쟤는 진이야, 뭐야? TV 끄자, TV.
얘요?
아니, TV 끄자.
얘는 써니인데요?
헐.
현써니?
헐.
그럼 저.
<laughs> 이거 저래요. 이거 나온이가 앞머리 자르다가 망해가지고. 근데 망한 거잖아!
아, 아니 마음 아니에요. 그냥 노린 거예요.
아니, 근데 미안하지만 진짜 닮았어. 묘하게. 앞머리가 똑같아서 그런가? 진짜? 면천 막걸리 진짜 오랜만인데? 나 원래 밥막걸리 좋아하는데 밥막걸리가 없더라.
근데 저 그 술은 술다워야 돼요.
아, 무서워요. 맨날 술은 술 다 해야 된다 말하면서 얘랑 먹으면은 이틀이 삭제돼서 내가 브이로그 없는 이유는 그런 이유 때문이에요. 얘랑 술 먹으면은 다음이 없어가지고 우리 진짜 너무 과해.
진짜 웃겨.
진짜 힘들었어.
근데 막걸리 우리 이렇게 먹으면 큰일 나는데? 진짜?
아니, 너무 맛있다, 언니. 언니 국도 한 입 떠먹어요.
어. 아니, 난 이게 너무 궁금해.
이거 좋죠, 언니. 얘기하면서 먹는 거.
어. 닭갈비. 난 닭갈비 완전 좋아하거든.
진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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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행이다. 그래도 쭉 내가 이거 냉동시켜놓은 거 있어가지고. 소스 제가 만든 거예요.
맛있어. 음. 너 요리에 소질 있다?
음? 껍질 너무 바삭해졌어.
음. 맛있어. 씻지도 않고 쉐이크 먼저 먹고 씻으려고. 오늘은 얼그레이 맛. 저는 평소에 얼그레이 맛 좋아하기 때문에. 어제 일찍 잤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진짜 너무 맛있다.
보여주고 싶다. 토핑이 진짜 많이 줄었어. 얼그레이 완전 이초픽 진짜.
다른 쉐이크 얼그레이랑 다르게 얼그레이 맛도 진하게 나면서 곡물이랑 그 약간의 미숫가루 맛이 살살 맴돌아가가지고 훨씬 고소해요. 지금 퇴근하고 집에 왔고 급하게 처리할 거 있어갖고 하나 처리를 했고, 그리고 이거 제가 좋아하는 스위트콘 맛이 파우치 형태로 신규 런칭을 한 거예요. 그래서 또 파우치 버전도 안 먹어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나왔어요. 이거 뜯어서 오늘 저녁으로 먹고, 오늘은 밤새 좀 편집을 해야 돼가지고 이거 먹고 이따가 좀 배고프다 싶으면은 다른 맛도 하나 타서 먹으려고. 이게 국내 유일 락토컷 단백질을 사용했단 말이죠, 쉐이크베이비가. 그래서 유당 예민하신 분들은 걱정 없이 속 편하게 섭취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 스위트콘 맛이랑 딸기 맛이랑 그 마시멜로 초코 맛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맛이고, 느낌, 기분 탓인가? 파우치가 이게 더 많은 느낌이네?
진짜 존맛. 너무 맛있다. 진짜 호불호 안 갈릴 맛. 그리고 가끔 쉐이크 진짜 다른 거 이상한 거 먹으면 단백질 맛이 너무 많이 나서 막 속 울렁거리고 그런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단백질이 무려 20g이 들어갔는데도 진짜 그런 맛이 하나도 안 나요. 저는 단백질 이런 쉐이크를 먹었을 때 단백질 맛이 나면은 못 먹겠더라고. 뭔가 속 울렁거려 그러면은. 그래서 이렇게 저녁 먹고 이제는 일 좀 하고 씻고 나왔고, 제가 거의 약 3주 동안 다이어트를 했거든요. 근데 뱃살이 진짜 많이 빠진 거예요. 몇 킬로 빠졌는지 나도 모르겠어. 안 재봐서. 한번 재볼게요. 88.9. 짠! 요번에는 요렇게 쉐이크베이비랑 함께 해봤는데요. 딱 일주일만 열리는 프로모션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래서 이벤트랑 구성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요렇게 통이랑 파우치로 준비가 돼 있고,
이렇게 구성되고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댓글 이벤트 3명, 구매 인증 5명 뽑아서 드릴 거니까요. 요것도 꼭 놓치지 마시고 다음 주에는 저도 이제 좀 열심히 더 해가지고 좀 더 가름해진 모습으로 오도록 할게요. 안녕!